짠! 자, 다이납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초코 소라빵 어드벤처라는 게임인데 한번 빨리 그냥 해볼게요. 네, 에스피, 이게, 이게 알만툴 에스피 게임이에요. 작은 숲속 마을 코코로마을, 그것은 매우 평화롭고 행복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불청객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다음, 다음 날 초코 소라빵을 가지고 집에 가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티아, 평범한 소녀이죠. 그 순간 불청객이 티아의 초코 소라빵 재료를 훔친 나쁜 놈이네 저거. <laughs> 도망가버렸습니다. 초코 소라빵을 좋아하던 티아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티아는 불청객을 찾기 위한 모험을 떠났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간단한 내용이 아닐 수가 없죠. 어, C 버튼이고 S키고 오케이. 앞에 표지판에 게임의 진행에 대한 설명들이 적혀 있습니다. 처음 해보시거나 이런 류 게임을 잘 안 해보신 분들께 읽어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간혹 이동이 안 되고 굳어버린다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때 D키를 누르면 해결됩니다. 게임 장면을 스킵할 수 있습니다. 이건 세이브인 것 같죠? 와? 앞에 뭐 점프하여 뒤를 밟으세요? 아, 위로 간 뒤 밟으세요? 아. 와! 와, 조작감! 아, 조작감! 와, 조작감! 위를 밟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와, 난이도 잠깐만 심각한데, 이거? <laughs> 잠깐만, 난이도 많이 심각한데? 상자는 방향키로 밀 수 있습니다. 또한 결정키를 누르면 상자 위를 뛰어 올릴 수 있습니다. 음... 어, 뭐야. 아, 원래가 여기 있던 거야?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어... 난이도 극혐인데요? 어, 잠깐만, 이거 아... 오케이. 구멍이 떨어지면 체력에 상관없이 무조건 게임 오버가 됩니다. 그러니 구멍이 있는 구간은 조심해주세요.
아, 이거 설마. 뭐라, 어떻게 하는 거지? 상자를 언덕 밑에서. 아, 설마 이거 됩니까? 아, 그렇네? 야, 이런 미친. 이게 이렇게 된다고? 무돌이를 얻었습니다. 아! 아, 안 좋은 꿈. 야, 미친, 잠깐만. 저장이 안 됐잖아. 몰라, 빨리빨리 해. 음. 천천히 하는 건 성향이 안 맞아요. 얘 뭐야? 이봐, 혹시 내 친구 모돌이 못 봤니? 모돌이랑 나랑 만나게 했는데 모돌이가 안 보이네. 어... 두식이의 마음을 얻었다. 필요 없는데. <laughs> 어. 그거 많이 필요 없는 아이템 아닙니까? 얘 밟아도 되냐? 한 번 더 밟아야 되네. 거북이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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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핫! 아! 하! 와, 조작감 진짜. 이거 신박하네, 조작감. 핫! 어, 아, 죄송합니다. 쟤도 뭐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옆으로 미는 거 괜찮지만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통, 터집니다. 오케이.
아싸. 아! 뭐야, 해골 상자였구나. 그냥 상자인 줄 알았네. 아. Mayday, mayday! <laughs> 이거, 이게 이렇게 망한다고? 아! 무조건 올려야 되네. 아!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미친 바보야. 뭐 하는 짓이야. 망할 조작감이 여기서 또 해냅니다. 아, 진짜. 아, 제가 다 망쳐놨네? 잠깐만. 아, 이제 빨리 일단 쟤부터 제거하고 생각합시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떠, 날 떠난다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어, 이러면 좋대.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아, 잠깐만, 어떡하지? 나만 머리가 좀 안 돌아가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되나? 아, 잠깐만. 너무 늦었어. 왜 너는 안 밟아지는 건데? 괜히 speedrun 했네. 아, 진짜.
아, 바로 올라가주네? 아, 뭐야. 아, 진짜. 아, 뛰어넘어지는구나. 여기선 안 되는구나. 일단 얘부터 빨리 제거합시다. 일로 치워놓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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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모든 게 네가 다 망쳐놨어. 뭐 갑자기 나, 나 이거 내가 멍청한 거죠? 난이도 심각한데? 그냥 제가 멍청한 거죠? 그렇게 믿겠습니다. 아니, 얘 머리 너무 커. 이 표지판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렇게 하는 상관없지? 아, 진짜 실화냐? 이거 안 돼? 죽어라! 야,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laughs> 어, 난 모르겠는데? 야, 잠깐. 난이도 심각한데? 아, 잠깐만. 내가 멍청한 거죠, 이거? 제가 멍청한 거죠? 그렇다고 말해주세요.
알겠다. 이렇게 올리고. 오케이. 됐어. 거의 다 됐어. 백인 몰데뷰. <clears throat> 난이도 극혐인데. <laughs> 어? <laughs> 이런 미친 게임. 이런 미친 게임 진짜. 자, 시작해봅시다. 아니, 씨, 이걸 진작에 알려주시지. <laughs> 아니, 이거 표지판에 적어놔야지 왜 안 적어놨어. <laughs> 엄마. 엄마. 비켜, 씨. 비켜, 씨. 뭐, 어, 뭐야. 친구야? 싫어. 아!
아! 헛! 얘한테 맞아야 되는 거구나. 이런 씨. <laughs> 제 기억상으로 저 거의 한 대도 안 맞고 왔거든요. 아, 그럼 여기서 한번 맞아야 되겠죠? 저장합시다. 여기는 무슨 마인크래프트 네 칸 점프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아, 뭐야. 아, 잠깐만. 실수. 오케이. 심각한데, 이거. <laughs> 아니! 덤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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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칸 점프하는 기분인걸. 오케이. 아! 완벽한 조작감이야. 아, 너무 행복해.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 아, 헷갈렸어. 아, 진짜. 아니. 아니. 야, 절로 가. 덤벼. 아, 일로 갈 수 있네? 근데 여기가 문제지. 안녕? 안녕? 아, 고마워.
음. 근데 초코 소라빵 가지러 어딜까지 가야 되는 거지? 그 재료 찾으러? 평범한 소녀에겐 너무 가혹한 여행이라고요? 아, 잠깐만. 제 위에, 위에 말 걸려고 그랬는데 무의식적으로 그냥 가버렸어. 한번 보, 한번 보러 갑시다. 하, 진짜. 손아, 손아 일하자. 왼손아 일하자. 오른손도 일하고. 야, 직무유기 하지 말랬지. 너는 손이 달려있어. 임마. 처음부터 그냥 일로 올걸. 이, 저기서 왜 떨어졌지? 좋아. 어, 좋아, 좋아. 쟤한테서만 안 닿으면 되는 거구나. 근데 이게 가능해요? 가능하네? 와, 그럼 여기서 이거 한 번에 가야 되는 거야? 쟤한테까지? 아, 물에 닿아도 상관없구나. 쟤한테만 안 닿으면. 오케이. 조금 더 컨트롤을 해보도록, 그러도록 합시다. 신이시여서 저기서 점프해야 되는군요. 아닌가? 그냥 앞으로 쭉 누르고 있으면 되나? 뭐, 안전하게 점프하면서 갑시다. 난 죽음을 택하겠다. 난 죽택. 아, 내 손이 조금 많이 아픈 것 같네요, 오늘. 아이씨. 그래서 초, 소라빵은 언제 나오는 거지? 네가 소라빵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고생을 하고 소라빵을 행, 맛있게 먹었습니다로 끝나면은 내가 많이 슬플 거야. 안녕. 어. 그래. 뭐야. 야! 잘못 눌렀어. 두뇌 트레이닝이야?
솔직히 화면이 작아가지고 안 보였거든요? 그냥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이거니 눌렀는데 붉은 카드였네. 아씨. 누르기 직전에 봤네. 아, 진짜. 아니, 진짜. 와, 이 컨트롤 갓게임이네, 이거. 예. 이게 막 플랫폼 게임이라는, 뭔가 하는 그겁니까? 저, 초록 카드. 초록 카드. 푸른 카드. 난 안 즐거웠어, 임마. 갑자기 친한 척이야. 밟아도 없어지지 않는 적이 있습니다. 높게 점프하게 됩니다. 오케이. 얘 말하는 건가? 어, 돌이 몇 개 있는지 알고 있니? 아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아, 이거 이게 맞는다고? 응, 알고 있어. 일곱 개라고 생각해. 노란 풍선의 마음. 갑시다. 이거 왜 못 올리죠? 저거 왜 못 올리니? 신박하네. 오케이. 여기 누구 있어요? 저, 저기요, 괜찮으세요? 미안해. 나는 아니! 아! 간지러. 아잉!